트로트 음악에 떠오르는 스타 이찬원이 최근 일본에서 장르를 홍보하겠다는 중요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은 그가 한일 가왕대회의 재능 있는 참가자에서 공식 아티스트로 전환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표시했습니다. 이찬원은 그의 발표에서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팬들이 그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강조하고 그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인정했습니다. 그는 또한 그가 대회 무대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그를 힘의 기둥처럼 지지한 MBN의 스태프들로부터 받은 엄청난 지지를 강조했습니다. 그들이 이찬원이 이 길에서 흘린 피, 땀, 눈물을 이해하는 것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MBN 스태프의 진심과 헌신이 이찬원의 꾸준한 성공을 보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가 새로운 단계나 도전을 극복할 때마다 그들의 감정은 고조되었으며 그의 여정의 고난과 승리를 반영했습니다. 이찬원이 이제 일본에서의 데뷔 일정을 준비하면서 MBN 스태프의 기쁨과 기대감으로 공기가 무거워졌습니다. 그들은 이 젊은 아티스트에 대한 성공으로 가득 찬 미래의 꿈과 희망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음악 산업과 MBN을 대표하는 인물인 윤명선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이찬원에게 새로운 시작과 성장의 상징인 신선한 꽃다발을 선물했습니다. 그의 눈은 이 젊은 가수의 미래에 대한 자랑과 희망으로 빛났습니다. 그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감정으로 이찬원의 데뷔를 축하하고 일본 시장에 성공적으로 진출하기를 바랐습니다. 윤명선은 뛰어난 음악 감독일 뿐만 아니라 진정한 동반자이자 뮤지션의 영혼입니다. 그는 무대에 올라가 아름다운 축하의 말을 전하며 이찬원의 새로운 여정에서 변함없는 지지와 격려를 계속 보여주었습니다. 신선한 꽃다발을 들고 윤명선의 축하의 말을 받으며 이찬원은 그 주변에서 따뜻함과 격려의 파도를 느꼈습니다. 이것은 이찬원의 음악 시대에서 새롭고 의미 있는 시작을 표시했으며 유망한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이찬원의 여정은 그의 개인적인 아티스트로서의 성장뿐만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유산을 이어가고 더 넓은 청중에게 소개하는 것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일본으로의 여정은 그에게 트로트 음악의 파도에서 자신을 표현하고 일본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그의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을 퍼뜨릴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의 생활에서의 새로운 장은 이찬원에게만 흥미진진한 모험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역사에서 중대한 이정표입니다.